미스트롯 투 진 양지은 씨가 정식 데뷔 후 첫 음악방송 무대에 출격합니다. 양지은 씨는 십팔 일 에스비에스 엠티비 더쇼를 시작으로 오는 십구 일 엠비씨 뮤직 쇼챔피언 무대에 올라 데뷔 싱글 사는 맛 무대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지난 십사 일 데뷔곡 사는 맛을 공개한 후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은 물론 성인가요 차트 최상단에 오르며 진의 위엄을 보여준 양지은 씨는 이번 주 음악방송에 출연해 감성적이고 애절한 무대를 선보입니다. 특히 양지은 씨는 특유의 한이 서린 보이스와 가슴을 저미는 가창력으로 힐링의 시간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양지은 씨는 음악방송 출연에 앞서 최근 티비조선 내 딸 하자를 통해 사는 맛 무대를 최초 공개했으며 이날 무대에서 양지은 씨는 아름다운 비주얼과 사는 맛의 묵직한 감동이 완벽한 조화를 이뤄 보는 이들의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았습니다. 양지은 씨는 사는 맛을 통해 앞으로 각종 음악방송을 비롯한 다양한 프로그램 등에 출연할 계획이며 각종 광고 및 홍보대사 활동을 통해서도 더욱 많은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